마지막으로 읽었던 자기계발 서적은 아마도 아프니까 청춘이다 였던 것 같습니다. 대학생 때 아프니까 청춘이다를 보면서 위로도 받고 도전 정신도 재정비하고 했던 기억이 납니다. 그리고 정말 오랜만에 퓨처셀프라는 자기계발 서적을 접하게 되었습니다. 구독자님의 추천이 있었고요. 평소 독서를 잘 하는 편도 아니지만 독서를 하더라도 산업이나 경제 관련 서적만 골라왔습니다. 몇 권 읽어보지도 않은 자기계발 서적들이지만 뻔하다고 생각을 했었죠. 오랜만에 자기계발 서적을 읽어서인지 또는 이 책이 정말 대단한 내용이라서 그런지 굉장히 감명 깊게 읽었습니다. 5, 6시간이 뚝딱 가더군요. 책을 덮고 나서 가장 먼저 떠오른 메시지는 인생에서 무언가를 이룰 계획이라면, 그리고 목표 달성을 위해서 10년 계획을 세웠다면 이렇게 물어야 한다. 어째서 그 일을 6개월 안에는 못하는가? 당장 뭐라도 하고 싶어지는 말입니다. 곧 연말이고 또 새해가 다가오는데 올 한 해 내가 뭘 했고 남은 2023년 말까지 내가 뭘 이루고자 했는지 다시 생각해보고 실천해야겠습니다. 일단 올해 말까지 꼭 구독자 10,000명은 달성하고 싶네요.
LNF 가자! LNF 가자! LNF 가자!